안녕하세요. 피트니스 모델 김자연입니다. 네, 이제 여러분께 운동법을 소개해드린 지 거의 두 달이 다 되어 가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운동법이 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고 있는지, 어, 다이어트는 잘 되시고 있는지 어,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 저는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도움이 될 만한 운동법을 연구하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오늘 알려드린 운동은 오프숄더 맞춤 어깨 만들기 운동입니다. 어, 오프숄더에 어울리는 어깨를 만들려면 승모근을 없애주면서 굽지 않은 어, 예쁜 일자 어깨를 만들어주는 건데요. 보통 여성분들이 어, 어깨 운동하면은 남성분들처럼 어, 라인이 우락부락해지거나 어, 남성스러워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어깨가 좁은 편이었었는데 어, 이제 카메라에 비춰졌을 때 상대적으로 좁은 어깨 때문에 얼굴이 굉장히 커 보이기도 하고 이게 굉장히 컴플렉스였는데 이제 어깨 운동을 해줌으로써 어, 비율이 맞아 보이게끔 체형 개선 효과를 봤어요. 그래서 여성 여러분들도 어, 저처럼 이런 체형 개선 효과도 보시고 어, 예쁜 오프숄더를 입을 수 있는 그런 운동법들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와이레이즈라는 동작인데요. 어, 이 동작은 승모근을 태연시키는데 굉장히 좋은 동작이에요. 어, 반대되는 이제 등 하부 동, 근육들을 발달시켜줌으로써 승모근이 덜 부각되게끔 어, 도와주는 운동입니다. 우선 덤벨이 필요하고요. 덤벨이 없으신 분들은 어, 물통으로 대신을 하셔도 돼요. 측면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우선 무릎 살짝 굽혀주시고 음, 등은 아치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사십오 도만 구부려주시고 팔을 들어 올릴 거예요. 이름처럼 와이레이즈이기 때문에 Y자로 들어주실 건데, 이때 올려주실 때 어, 등 하부 근육이 쓰여지고 있는 걸 느끼면서 올려주셔야 돼요. 어, 이 동작은 열두 개씩 세 세트를 진행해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어, 기립근이 많이 단련되지 않으신 분들은 이 동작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어, 팔을 올려주실 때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항상 코어로 잡아주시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동작은 어, 물통이 필요한데요. 어, 보통 어깨 운동을 할 때 쓰이는 레이즈 동작들을 어, 복합적으로 연결한 동작을 해볼 거예요. 어, side raise, front raise, 그리고 오버헤드 레이즈, 이걸 다 연결시킨 동작을 해볼 건데요. 먼저 사이드, 가운데로 왔다가 오버헤드, 다시 가운데, 사이드, 다운 이렇게 해주실 거예요. 자, 이 동작은 열 개씩 세 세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코어 잡아주시고, 셋, 넷, 다섯, 여섯, 긴장감 놓지 않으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 동작이 어, 익숙해지셨다 싶으시면 뭐 덤벨이나 어, 중량을 높이시면서 더 고강도로 운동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세 번째 동작은 bent over raise라는 동작인데요. 어, 이것도 측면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선 어, 상체를 이렇게 쏟아주실 건데 최대한 힘을 빼주시고요. 등이 지면과 어, 수평이 되게끔 만들어주시고 옆으로 올려주실 건데 어, 이때 올려주실 때 어, 손날이 사선을 향하게끔 몸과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면 돼요. 어, 앞으로 봤을 때 이런 모양이 되게끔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어, 이거는 열두 개씩 세 세트 진행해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최대한 어, 반동 쓰시지 않은 상태로 어깨의 뒤쪽 근육이 사용이 되게끔 운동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이 동작은 말린 어깨를 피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네, 오늘 알려드린 운동은 심미적으로 예쁜 어깨를 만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세 교정, 그리고 체형 교정, 어, 그로 인한 통증까지 치료할 수 있는 운동이니까요. 어, 제대로 된 정확한 자세로 연습을 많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